예, 국장님, 그 부영 전반에 대한 문제인데 왜 하자보수 문제가 빠졌는지 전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우리 시민이 가장 오랫동안 고통을 겪은 문제거든요. 우리 정기명 시장님도 공약사항으로 넣는지는 모르겠습니다. 후보자 시절에 그에 관해서 언급한 바가 있고요. 그런 문제는 일절 지금 들어가 있지 않아서 어, 우리 여수시가 하자보수에 대해서 좀 무관심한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아까 국장님 답변에서 하자보수를 부영에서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들었는데 저는 그 얘기를 듣고 순간 경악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하자보수를 했다라고 하면 과연 그 현장에 나가보셨습니까? 하자보수가 제대로 됐는지.
그 <clears throat> 아까 이제 정은주 의원님께서 말씀했는데 제가 그 부연 설명을 못 드렸는데 최근에 하자 보수 업체가 부도가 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지금 민원들이 좀 나왔던 것이 최근에 그, 그, 그런 부도 때문에 즉각 처리가 못 돼서 그런 걸로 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 그 전에는 아마 제가 알기로는 많이 그 최대한 빨리 했다고 그렇게는 보고는 드렸는데 방금 말씀하신 그 부분에서 그 저희들이 우리 시에서 그 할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이 이 하자 보수에서는 저희들이 나가서 하, 그 우리가 일일이 그 세심하게 하지 못한다는 것은 아마 의원님께서 잘 아실 겁니다. 그런데 이제 노력한다고 하지만 이 여러 가지 여건들이 발생하기 때문에 저희들이 세밀하게는 그 검토를 못 해봤습니다.
세밀하게 보셔야 됩니다. 지금 위례부영 같은 경우에는 이거 전국적으로 우리 여수부영만의 문제가 아니고요. 최근에 위례부영도 이와 비슷한 사태가 발생을 하고 있고 시민이 여, 그 성남시를 상대로 행정소송까지 걸었습니다. 관리 소홀이라든지 행정소, 행정 그 관리 소홀 문제를 행정소송까지 물고 있고요. 지금 부영의 행태를 갖다가 제가 지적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게 뭐냐면 하자보수를 했긴 했죠. 현실적으로 아파트 벽에 물이 새고 있는데 그 물 나오는 부분을 플라스틱 판으로 가립니다. 그럼 본인들은 하자보수를 이행했다고 하, 했겠죠. 과연 그게 하자보수가 제대로 된 걸까요? 그게? 천장에 비가 셉니다. 옥상에. 옥상에 지붕에 비가 새면 상식적으로 지붕을 수선을 해야지 바닥에 우레탄 방수를 해서 물이 아래층으로 고-, 들어가지 않게끔 방수를 합니다. 이게 과연 하자보수를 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이런 행태 때문에 제가 더 분노하는 겁니다. 거기다가 여수 문수 지금 공실 문제도 들어가고 싶어하는 사람 많습니다. 지금 삼십 년이 됐는데 리모델링 자체 의지가 없는 거 아닙니까? 아예 우리 시민을 상대로 기만하고, 기망하고 있는 행태입니다. 이거는. 이거는 여수시에서 저는 칼을 빼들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최근에 그 여수시 청년주택 지원해서 상까지 줬는데 오히려 우리 시장님이 상을 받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걔네들은 리모델링 할 생각도 없는데 오히려 우리가 청년들에게 좋은 환경을 개선하고자 오히려 환경 개선을 우리 돈으로 투여해서 개선하고 입주를 시켰지 않습니까? 저는 이게 거꾸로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에 대해서 국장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제 생각에 여러 가지 차원이 있을 걸로 판단되어집니다. 저희들이 청년 임대주택 같은 경우도 뭐 그 부영 측에서도 일부 기본적으로 도배 장판은 하고 나머지 부분에서도 이제 싱크대 교체나 이것도 저희들이 계속 요구를 했기 때문에 싱크대 교체도 좀 들어가고 그렇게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저희들이 방금 말씀 그 집 안에 같은 리모델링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하지만 외, 외부 쪽까지 저희들이 요구를 많이 합니다. 근데 이제 부영 측에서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계에서 우계 체계가 한 사람 독주 체제가 되다 보니까 밑에서는 자기들 입맛에 맞는 것만 위로 올리고 그래 올리지 않는 그런 상황이라고 지금 보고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래 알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 저희 시에서도 일단은 일단은 저희들이 이 청년이나 신혼부부에 조그만 혜택을 더 주려고 이런 어려움이 있지만서도 시에서 돈을 더 투입해서 리모델링도 하면서 그렇게 일단 입주하게끔 하면서 저희도 계속적으로 그 권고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왜 전체 그 전체 이, 이런 아파트에서 사람 수가 어려우니까 예? 환경 개선을 해달라 계속 요구하고 있는 상황이 될 수 없고, 저 아까 그 이제 여러분이 말씀하셨는데 저도 이제 더 고민하면서 그 이 회장, 이중근 회장을 찾아간다는 그런 방법도 한번 열심히 노력해갖고 그렇게 그 현장 발로 뛰는 현장을 하겠습니다.
말씀하시는 부분은 세대 내 하자만 말씀하고 계십니다. 중요한 거는 공용하자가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 기후가 아열대성 기후로 넘어가면서 순식간에 많은 폭우가 쏟아지고 있는데 지금 저렇게 비가 내리는 거를 방치한 지가 벌써 십 년 가까이 됩니다. 시멘트가 물을 계속 먹으면 어떻게 됩니까? 강도가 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저게 정말 큰 사고로 발-, 이어질 수 있는 상황인 겁니다. 이 부분 절대 그냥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꼭 나가셔서 공용하자 부분을 제대로 이행했는지 본인들이 했다는 말만 듣지 마시고 조치 사항이 제대로 됐는지 해-, 완전한 해결이 됐는지 점검이 필요할 때입니다. 정말 이거 흘려듣지 마시고 좀 큰 문제입니다.
예.
이게
그 참고로 저 저희들이 임대주택 그 말씀, 이제 신혼부부만 말씀드렸는데 당초 순천 광양도 임, 그 요구를 했거든요. 근데 순천 광양은 거부를 했습니다. 부영 측에서. 근데 저희들이 여수 같은 경우는 지속적으로 이야기하면서 계속적으로 어떤 그 이쪽에 계신 분들 협조를 구해서 좀 많이 하다 보니까 그래도 그나마 우리 여수시는 이렇게 하는 상황인데 여러 가지 측면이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 그러나 이걸 토대로 갖고 저희들 하나씩 하나씩 저 발전해 나가고 하나씩 하나씩 부영 측과 더 협의하겠다는 그런 말씀 드립니다.
시의 노력이 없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거 가지고는 부족합니다. 원인은 아셨으니까 기존에 했던 방식이 안 통하면 다른 방법을 좀 찾아서 이 문제를 해결을 하셔야지요.
다각적으로 검토하겠습니다.
했다라고 해서, 했다고 해서 그 책임이 면피되는 건 아닙니다. 우리 여수 시민은 여수시만 바라보고 있고 의원들만 바라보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렇게 했는데 안 되더라라는 말이 여수 시민에게 먹히겠습니까? 그거는 잘못된 답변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다각적으로 검토하겠습니다.
이에 대해서 완벽하게 하, 전수조사를 통해서 부영에서 얘기하는 하자가 어떻게 되고 있고 과연 얘네들이 처리했다는 하자가 완벽한 건지 전수조사를 좀 해서 좀 칼을 빼 드시기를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끝으로 하겠습니다. 송하진 의원님.